요즘에 입덧이 조금 시작되면서부터 숨꾸리 때도 고기를 잘 못 먹었는데 고기 냄새를 진짜 역하게 생각해가지고 뭘 먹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 찾은 게 콩나물국밥. 특히 여기가 엄청 맛있어가지고요. 시원하게 진짜 한 그릇 뚝딱 합니다. 하루에 한 끼는 여기서 해결하고 있어요. 입덧이 얼마나 심한지.
고기 냄새를 맡으면 좀 속이 울렁거리고 멀미하는 느낌. 그리고 속이 비어있으면 굉장히 쓰리고, 그래서 속이 편안하고 느끼하지 않은 국물을 먹고 있습니다.
든든해서 좋아, 든든해서.
근데 진짜 맛있어.
맛있고 든든해서 좋아.
이거 먹고 병원 갈 거예요.
초음파로 드디어 숨꾸리 동생 얼굴 보는 거야?
아, 근데 뭐 얼굴이 보이겠어, 요만한데.
그래도 나는 볼 수 있어. 그 사랑 나만 볼 수 있어요.
은우 때 얼굴 보였어?
아, 안 보였지. 그냥 0.3cm, 0.5cm 막 이러고 0.6cm 있을 때도 있었던 것 같고.
응.
그래도 존재가 있다는 거, 잘 지내고 있다는 거를 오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떨리네.
잠시만요. 엄마 구경 안 하는 거 보니까 먹고 싶었네.
감사합니다.
물 좀 치워드릴게요.
여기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laughs> 은우 태어나고 올 일이 없었어.
여기서 그거 했잖아. 이거 태동 검사.
아, 여기 맞아, 맞아.
최애로 생각하는 선생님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순설 스픽.
은우 때 너무 잘 봐주시기도 했고, 이렇게 뭐랄까, 말이 많진 않으신데 친절한 느낌이 있으신 분? 그래서 선생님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이번에도 같은 선생님께 진료를 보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산후조리원이 좀 예약하기 힘들다며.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안정기로 접어들면 빨리 예약을 해서 좋은 방을 구할 수 있도록.
어차피 여기서 할 거니까.
은우 동생이 잘 있는지 궁금해.
뭔가 이게 아는 아는 거면서도 너무 오랜만이어서 좀 이상해, 어색해.
초음파로 잘 있는지 확인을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3살이구나, 진짜 그죠?
네, 잘 크고 있어요.
<laughs> 아들이지?
네.
3살이면 잘 뛰어다니겠네.
엄청 활발해가지고요.
그러니까.
덕분에 가족들이 너무 행복하죠.
그래요. 이제 예쁜 딸이 필요할 텐데 또.
저는 아들을 원하거든요, 저는.
둘째도?
네. 같이 이렇게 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놀 수 있는 사람이 하나 있잖아. 막 한.
저도 잘 놀아줬는데 셋이 놀면 좋을 것 같아서요.
미국식 사고방식이네.
그런가요?
미국 사람들은 아들 좋아해.
그리고 저는 3명까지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오, 좋다. 임신되어 있어요.
네, 네.
동그랗게 난황, 응? 있고 심장 뛰는 거는 안 뛴다.
어,
여기 보이죠? 귀퉁이에 깜빡깜빡하지?
아, 네네.
내가 크게 확대해 볼게. 보이죠?
아,
여기, 여기.
아, 신기해.
보일 듯 말 듯한 그런 주스예요. 지금. 들리죠?
어, 네.
요거는 5주 6일 정도 됐어.
아, 거의 정확히 맞네요.
5주 6일. 예, 거의 정확하게 맞죠.
제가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진짜 12월 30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너무 작다.
6mm, 2mm. 예정이 1월 2일이 되네.
아, 그래요?
내년 1월 2일.
어,
1월
<laughs>
간당간당해. 저희, 네, 딱 그때 나와가지고, 어,
첫째 아이도 39주 6일에 나왔네. 진짜.
1월 2일은
이러다 1월 1일에 나올 수도 있고, 31일에 나올 수도 있고.
1월 1일 나오면 좋지. 1월 1일 나오면 좋은데. <laughs> 하여튼 그때네.
대부분 연말생을 좀 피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좀. 그렇죠. 피하는데 뭐 진통 있는 건 할 수 없지 뭐.
네.
엽산제 챙겨 드시고.
네.
알고 나고부터는 계속 먹고 있었어요.
잘 하셨어요. 한 3주 정도 있다가 한번 오세요.
네. 아,
네.
3주 후에 되면 거의 9주 가까이 되니까 아기가 좀 아기처럼 생겨서 보일 거예요.
네네. 네.
<laughs>
내일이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심장 소리가 들리면 말씀을 드려도 되나요? 이렇게 안정기는 아니잖아요, 사실.
안정기는 12주라고 이야기하는데
네.
네.
네. 그래도 그냥,
뭐 임신한 자체를 뭐 이야기 숨길 필요는 없지 뭐.
네.
그럼 어때?
어떤 분들은 조심스럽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애기도 있는데 뭐
<laughs> 네.
좋은 일이면 이야기해도 좋아하실 것 같으면 얘기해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2mm래, 2mm.
그러니까 미리야, 미리. 센치도 아니야.
0.2cm라고 적혀있는 게 너무 귀엽네. 아, 예정일이 1월이 2일이래.
그러니까 아, 나는 1월생은 좀 싫은데.
아니야, 근데 오히려 1월이 좋대.
왜?
말일이잖아. 12월 말이면은 그냥 나이를 바로 먹게 되는 거라서 뭐랄까 성장도 훨씬 또래에 비해 작고.
그건 맞지. 근데 그거는 1월생이 아닌 사람이라서 하는 얘기야.
1월생이라서.
1월생이라서 1월생이 안 좋아.
아니 근데 요즘에 1월, 12월생보다는 1월생을 선호하는데 이거는 진짜 은우 때도 그렇지만 아기가 나오기 나름 아기 마음이라서 어떻게 조절할 수도 없고 그냥 운명이려니 생각해야지 뭐. 바로 이렇게 수첩을 받으니까 더 실감이 나고
확 와닿네. 그리고 심장 뛰는 걸 보니까는 아, 은우 때 생각나는 것 같아.
반짝반짝한 그 진짜 작은 그 심장이 이렇게 깜빡깜빡깜빡 하는 게
생명이잖아.
잘 있다고 하니까 안심이 되네. 지금 진짜 2주 동안 꾹 참고 병원을 오고 싶었는데 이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해서 이제야 왔는데 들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뭔가 좀 마음이 이상하네. 어느 때는 너무 몰랐어서 그냥 얼렁뚱땅 그냥 이런 건가 이렇게 좀 어리둥절했는데 이게 알고 또 와도 새로운 느낌.
3주 뒤에 다시 만날 때까지 엽산 잘 챙겨 먹고 음식도 잘 꼬박꼬박 챙겨 먹고 건강하게 지내겠습니다.
또 은우가 있으니까 은우한테도 더 신경도 많이 쓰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은우와 재밌게 지내면서 다음 검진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잘하고.
이거 양말인가 봐.
그러니까.
짠.